나 한 잔 주려던 거 아니야?
어린 게 커피는.
근데 두 잔이야.
내가 다 마실라 그래. 대사 외워야 하는데 졸려서. 왜? 근데 아버님도 도민준 씨처럼 다른 별에서 오신 거야?
아버님? 아, 사실은 아버지는 아니고 아버지 같은 분이셔.
진짜 아빠 아니고?
응.
그럼 여기 가족이 하나도 없는 거야?
있을 리가 없잖아.
그렇구나. 그럼 가족도 없이 그 오랜 시간을 혼자서? 도민준 씨, 이제 내가 있잖아. 내가 도민준 씨 옆에서 오래오래 도망 안 가고.